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십일월을 시편 이십삼 편을 네 편으로 만들며 암송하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매일 듣고 있습니다. 기회는 지나가면 다시 잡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에 시라큐스라는 이상한 동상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동상의 모습을 묘사해보면 발에는 날개가 붙어 있고 앞머리는 무성한 머리카락이 있는 반면 뒷머리에는 머리카락이 하나도 없는 대머리였습니다. 이 이상한 동상 아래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누가 당신을 만들었습니까? 리시퍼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기회. 왜 날개가 발에 달렸습니까? 빨리 날아다니기에. 왜 당신의 앞머리는 그렇게 무성합니까? 그것은 내가 지나갈 때 사람들이 쉽게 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왜 뒷머리는 대머리입니까? 지나가면 도저히 다시 붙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것이 기회입니다. 그렇습니다. 기회 지나가기 전에 할 일들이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매일 아침 이렇게 말씀을 한 절 한 절 풀어 말씀을 들으며 생각하며 적용하며 지낼 수 있는 기회는 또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다 같이 포기하지 말고 암송하고 또 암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암송하는 것입니다. 육 절 중 사 절까지입니다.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분께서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혼을 회복시키시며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행로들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참으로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주의 막대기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위로하시나이다. 이렇게 이제 사 절까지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색동옷이 벗겨진 채 인생이 그늘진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지나면서 온갖 고통과 아픔과 상처를 받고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 골짜기로 집어넣으셨는가를 생각하며 고민하며 때로는 불평도 하며 원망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요셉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옷, 사랑받는 색동옷이 벗겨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그 옷이 갈기갈기 찢겨졌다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이 노예의 옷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더 좋은 옷을 주시겠다고 기대를 했는데 또 죄수의 옷을 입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이십 년 후를 내다보시는 우리 주님께서 내가, 여러분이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옷을 때로는 벗기실 수가 있습니다. 원치 않은 옷이 자꾸 입혀지고 벗겨지고 또 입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그 그늘진 골짜기에서 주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의 말씀에 첫 번째 본 것은 우리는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 속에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그 두 번째입니다. 둘째로, 그럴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럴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참으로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주의 막대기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위로하시나이다. 이렇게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걸어갈 때 양들은 목자와 정말 밀접한 관계를 가집니다. 이런 장소야말로 양들이 목자를 절대적으로 필요한 때인 것입니다. 양들은 목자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신의 운명과 처지에 대하여 자각하게 되고 그와의 관계를 더욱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 같은 인생의 그늘진 골짜기에서 하나님과 내 자신의 관계를 살펴봐야 하고 자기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정립하면서 극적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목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나 광야와 같은 외로운 장소야말로 양들이 자신들의 생존과 삶을 위하여 목자가 이 목자의 인도가 목자의 인도가 얼마나 절박한지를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양들은 목자를 의지하며 살 수밖에 없는 자신의 운명과 처지에 대하여 자각하게 되고 그 목자와의 관계를 더욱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의 위협 위에 아무런 소망도 보이지 않는 그늘진 골짜기에서 양들은 무엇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양들이 무리를 지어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지나갑니다. 깎아지른 절벽이 마주선 협곡을 지납니다. 고요한 정적과 두려움이 계곡 사이에 흐릅니다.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지저귀며 노래하는 새 소리들이나 제잘대며 흘러가는 개울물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이따금 먼지를 일으키며 지나가는 바람 소리 외에는 들리지 않고 금방이라도 사나운 맹수가 나올 것 같은 기분 나쁜 분위기입니다. 걸어가다 보니까 맹수들에게 찢긴 이름 모를 짐승들의 시체와 뼈다귀들이 보입니다. 밝은 햇살 대신 그늘진 골짜기는 더욱더 죽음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와 같은 때에 양들은 목자를 찾습니다. 그러나 지독한 근시안을 가진 양들로서는 지팡이와 막대기를 또는 물매를 들고 양들이 안전하게 그 골짜기를 지나가도록 언덕 위에서 그들을 특별한 주의력으로 보살피고 있는 목자를 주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 목자는, 주님은 어떻게 양들을 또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끌고 계십니까? 첫째로 주님의 지팡이로 이끄십니다. 이 지팡이는 우리가 등산용으로 가지고 다니는 그런 스틱 지팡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 키를 훨씬 넘는 긴 지팡이입니다. 이 지팡이는 무엇을 하는 데 씁니까? 이 지팡이는 양떼들을 인도하는 데 씁니다. 근시안 일뿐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행하기를 좋아하는 성품 때문에 양들은 종종 대열을 이탈하여 다른 곳으로 가곤 합니다. 그때 목자는, 목동들은 지팡이를 뻗어 다른 곳으로 가는 양의 목에 지팡이를 겁니다. 그리고는 다시 대열로 들어오도록 동그랗게 흰 손잡이 부분을 양의 목에 걸고 잡아 당깁니다. 다윗이 자신의 지난 날을 회개할 때 마치 목자가 지팡이로 양을 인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그와 함께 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목자의 지팡이에 걸렸다는 것은 그 목자가 나와 함께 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윗은 목동이었기 때문에 그 지팡이 이야기를 실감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팡이로 나를, 여러분을 이끄십니다. 둘째로 주님의 막대기로 이끄십니다. 지팡이와 막대기는 모두 나무로 만들어졌지만 용도가 서로 다릅니다. 지팡이가 곁길로 가는 양을 바른 길로 가도록 인도하기 위한 것이라면 막대기는 끝이 뾰족한 흉기입니다. 목동들은 이것으로 양떼를 해치기 위해서 다가오는 맹수들을 무찔렀습니다. 때때로 맹수들은 양들을 공격하여 물어뜯거나 찢곤 했습니다. 그때 목동은, 목자는 막대기를 가지고 그를 때리고 무기를, 그 무찌를 무기로 쓰는 것입니다.
목자는 단순히 양떼들에게 꼴을 공급하고 그들을 잔잔한 물가로 인도해 주거나 편안한 잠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양을 치는 목자는 용사가 되기도 하고 군인도 될 수가 있습니다. 선한 목자는 밤낮으로 양들을 지킵니다. 용기와 담력으로 전투적인 힘을 가지고 양떼를 지킬 수 있는 목자는 나에게 선한 목자이십니다. 목자는 그렇게 막대기로 나를 보호하시면서 나를 이끄십니다. 셋째로 목자는 함께함으로 따뜻한 위로로 나를 이끄십니다. 지팡이로 막대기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십니다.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은 환경 속에 쌓여 있을 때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입니다. 아주 평범한 진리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놓치면 고통은 가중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도 피할 수 없이 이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내가 실수로 판단을 해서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로 들어갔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특별하신 인도하심으로 나를 더욱더 좋은 초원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골짜기로 인도하셨든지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입니다. 내가 죄를 져서 골짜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골짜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둘 다 모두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그는 사울왕에게 쫓겨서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겼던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또한 자신이 잘못해서 고통의 골짜기에 간 적도 있습니다. 그것은 밧세바와의 사건입니다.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깊은 절망감과 함께 고통의 골짜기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그것이 고통스러웠던지 그는 시편에서 종종 그런 내용을 올려드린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때때로 우리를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에 두심으로 그 와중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해 보도록 하십니다. 양들이 동무들을 따라 목자의 인도를 받으며 걸어가기를 싫어함으로써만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에 접어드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 목자 되신 주님께서 더욱더 풍요로운 목초지로 가기 위하여 보다 더 광활한 목양지를 찾아서 양들을 데려가기 위하여 그 골짜기로, 그 골짜기로 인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 골짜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 골짜기에서 선한 목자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경험하며 은혜가 가득하게 될 때 내 자신이 변화되는 체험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내 환경도 주변 사람도 그렇게 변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믿기 전에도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경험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오직 두려움과 절망과 낙심뿐이었었죠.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믿은 이후로는 이제 믿음과 인내와 소망을 가지면서 주님이 나와 목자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주님이 나의 목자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그분을 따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전보다 더욱 성숙하고 노련한 인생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주님께서 나를 지팡이와 막대기로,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까? 사 절 말씀처럼 참으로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주의 막대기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위로하시나이다. 이 말씀처럼 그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며 주님의 막대기와 주님의 그 지팡이로 나를 위로하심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 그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야 합니다. 구원받고 나서도 여러분의 입으로 주님이 주님 되심, 목자 되심을 날마다 고백해야 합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서도 자신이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은 주님이 여러분의 목자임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목자시라면 주는 나의 목자시라고 여러분의 입으로 아침마다 고백하십시오. 같이 해볼까요? 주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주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둘째, 주님이 목자 되심을 믿음으로 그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가질 수가 있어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주의 막대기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위로하시나이다. 오늘도 주님이 나의 목자이심을 고백하면서 겸손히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그 지팡이와 막대기가, 막대기와 주님의 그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위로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십니까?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분께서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혼을 회복시키시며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행로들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참으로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주의 막대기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위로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들의 얼굴 앞에서 내 앞에 상을 차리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긍휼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